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혹시 어젯밤에 화장실 가실 때 소변을 보시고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평소보다 거품이 너무 많이 생겨서 말이에요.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는데 내 얼굴이 맞나 싶을 정도로 눈이 퉁퉁 부어 있거나요. 더 심각한 건 이거예요. 하루 종일 양말을 신고 계시다가 저녁에 벗으면 발목에 양말 자국이 깊게 패여서 손가락으로 눌러봐도 몇 분 동안 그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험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들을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정말 큰 오해입니다. 사실 이런 증상들은 우리 몸 안에 있는 아주 중요한 장기 하나가 보내는 절망적인 구조 신호예요. 바로 신장이라는 장기입니다. 그런데 신장의 가장 무서운 특징이 뭔지 아시나요? 다른 장기들과 달리 아픈 것도 없이 조용히 망가진다는 거예요. 심장이 안 좋으면 가슴이 아프고 위가 안 좋으면 속이 쓰리잖아요. 그런데 신장은 달라요. 기능의 칠십 퍼센트, 심지어 팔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별다른 통증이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을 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김성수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신장질환과 식습관의 상관관계를 연구해 왔는데 제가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뭔지 아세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분들이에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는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의 식탁에서 딱 세 가지만 바꾸시면 신장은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한 변화로도 놀라운 회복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장에 좋다고 알려진 정보들을 잘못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단백질은 무조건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시거나 물을 많이 마시면 신장에 부담이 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런 잘못된 상식들 때문에 오히려 신장을 더 빨리 망가뜨리고 계신 분들이 있다는 게 정말 안타까워요. 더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드시는 음식 중에 신장을 서서히 파괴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매일 아침 드시는 그 음식, 저녁마다 습관처럼 드시는 그 음식이 사실은 신장에게는 독과 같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신장을 되살리는 기적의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신장을 조용히 죽이고 있는 위험한 습관 세 가지를 낱낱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단 하나의 아침 습관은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이 한 가지만 바꿔도 한 달 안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거든요. 이 방송을 끝까지 보신다면 평생 투석이라는 끔찍한 치료를 받지 않고도 건강한 신장을 유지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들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오늘 저녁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실천법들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혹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증상들 중에서 한 가지라도 경험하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소변 거품이나 아침 부종, 발목 자국 같은 것들 말이에요. 만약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에요. 아직 신장이 여러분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댓글로 솔직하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제가 삼십 년간 신장 질환을 연구하면서 만난 수많은 분들 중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 연구에 참여하셨던 박정순 칠십이 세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박정순님께서는 처음 저희 연구소에 오셨을 때 정말 힘들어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눈이 부어서 거울 보기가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루 종일 양말을 신고 계시다가 저녁에 벗으면 발목에 양말 자국이 깊게 패여서 다음날 아침까지도 그 자국이 남아 있다고 하셨어요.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신장 기능 수치가 이미 정상 기준치의 절반 정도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박정수님께서 제가 제안한 식습관 개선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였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국물 요리를 대하는 방식이었어요. 그전까지는 짜게 끓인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국물을 거의 다 드셨는데 이걸 해조류로 만든 싱거운 무침으로 바꾸셨거든요. 그리고 하루에 서너 잔씩 마시던 진한 커피 대신에 우엉차로 바꾸시고 모든 반찬에 생마늘을 조금씩 곁들여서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단 한 달 만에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눈이 거의 붓지 않고 발목 부종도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소변에 생기던 거품도 훨씬 옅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작은 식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이렇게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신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꾸준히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만약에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핵심적인 실천법들을 놓치게 되실 거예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아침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뒤에 나올 이 특별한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박정수님처럼 작은 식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신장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신장 회복과 직접 연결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에서 신장 건강에 특별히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인 세 가지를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세 번째로 좋은 음식은 우엉입니다. 우엉이 신장에 좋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정확히 어떤 성분 때문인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우엉에는 이눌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이 이눌린은 우리 몸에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역할을 해서 신장의 정화 작용을 돕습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이눌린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혈청 크레아티닌 수치가 현저히 안정화되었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크레아티닌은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지표 중 하나예요. 앞서 말씀드린 박정순 칠십이 세님도 매일 아침 우엉차 한 잔을 드시기 시작한 후에 눈에 띄게 붓기가 줄어들었어요. 우엉을 드실 때는 껍질째 조리하시는 게 좋고요. 간은 평소보다 절반 정도로 줄이시기 바랍니다. 들기름을 조금 넣어서 풍미를 더하시면 염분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고 맛도 훨씬 좋아져요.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우엉에는 식이섬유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서 처음 드시는 분들은 가스가 차거나 복부 팽만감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점차 양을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냉장고에 우엉 있으신가요? 오늘 저녁 식탁에 우엉 한 조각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로 좋은 음식은 해조류입니다. 미역, 다시마, 김 같은 해조류들이 왜 신장에 좋은지 설명해 드릴게요. 해조류는 강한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우리 몸의 혈액이 산성화되는 것을 막아서 신장이 받는 부담을 크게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본 국립영양연구소에서 실시한 대규모 조사 결과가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해조류를 일주일에 사 회 이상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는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삼십 퍼센트나 느려졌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이 정도 차이면 정말 큰 의미가 있다고 봐야죠.
김미자 육십구 세님 사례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분은 평소에 미역국을 정말 좋아하셨는데 너무 짜게 끓여서 드시는 게 문제였어요. 제 조언에 따라서 미역국을 아주 싱겁게 끓여서 드시기 시작했더니 발목 부종이 정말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해조류를 드실 때는 소금으로 간을 하지 마시고 참기름이나 식초로 간을 해보세요. 맛도 더 깔끔해지고 건강에도 훨씬 좋아요. 다만 주의하실 분들이 있어요. 갑상샘 질환을 앓고 계시거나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분들은 해조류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오늘 저녁 미역국 드실 예정이신가요? 그렇다면 평소보다 얼마나 싱겁게 끓이실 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로 가장 좋은 음식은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이 몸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아시지만 신장에 왜 특별히 좋은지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핵심이에요. 이 알리신은 혈압을 낮추고 염증을 억제해서 신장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국영양연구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생마늘을 매일 꾸준히 섭취한 초기 신장질환 환자군에서 신장 기능 지표가 이십 퍼센트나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이 정도면 상당히 의미 있는 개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최영호 육십육 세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하루에 생마늘 두 쪽씩 꾸준히 드셨는데 몇 주 후부터 만성적으로 느끼던 피로감이 줄어들고 혈압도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마늘을 드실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마늘을 썰어서 오 분 정도 그대로 둔 다음에 생으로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알리신 성분이 충분히 활성화됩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위가 약하시거나 혈액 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마늘 섭취 전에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반찬에 다진 마늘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생으로 조금씩 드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세 가지 음식, 우엉과 해조류와 마늘은 함께 드실 때 시너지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서로 다른 방식으로 신장을 보호하면서 전체적인 건강 효과를 높여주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을 열심히 챙겨 드셔도 나쁜 습관을 그대로 두시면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신장을 서서히 망치고 있는 위험한 습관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신장을 망치는 습관 세 가지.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나쁜 습관을 끊는 것이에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습관은 정말 많은 분들이 무의식 중에 하고 계시는 것들이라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위험한 습관은 짠 음식을 자주 드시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을 아시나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이천 밀리그램보다 훨씬 많은 양을 섭취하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특히 김치찌개나 라면, 각종 국물 요리들이 나트륨의 주요 공급원이 되고 있거든요. 짠 음식이 신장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해 드릴게요. 나트륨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신장은 이를 배출하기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해야 해요. 마치 이십사 시간 내내 쉬지 못하고 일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날수록 신장은 지쳐가고 결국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짠 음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보신 분들이 많아요. 국물 요리를 드실 때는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남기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소금 대신에 허브나 식초를 활용해서 간을 맞춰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은 오늘 국물 요리를 드셨다면 국물까지 다 드셨나요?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위험한 습관은 진통제를 남용하는 거예요. 두통이나 관절 통증이 있을 때 손쉽게 먹을 수 있는 진통제들, 특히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같은 약물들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런 약물들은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줄이는 부작용이 있거든요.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심각해요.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여섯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이런 진통제를 복용하면 신장 손상 위험이 삼 배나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물론 필요할 때 가끔 복용하는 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습관적으로 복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통증이 있을 때는 약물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들도 시도해 보세요. 찜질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무엇보다 통증의 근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시는 게 중요해요. 혹시 두통이 있을 때 진통제부터 찾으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다른 방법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어요. 세 번째 습관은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서 동시에 운동은 부족한 생활 패턴이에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더 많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것도 적정량이 있어요. 단백질을 과하게 섭취하면 신장이 이를 처리하느라 쉴 틈이 없어져요. 일반적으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신장 손상 위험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건강한 성인의 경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에서 일 그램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신 분이라면 하루에 사십팔 그램에서 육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면 충분해요. 그리고 운동 부족도 큰 문제예요. 규칙적인 운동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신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 운동만 꾸준히 하셔도 상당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오늘 얼마나 걸으셨나요? 내일부터라도 조금씩 걷는 시간을 늘려보시면 어떨까요? 당분간 섭취를 줄여야 할 것도 있어요. 탄산음료나 과자, 빵 같은 가공식품들에는 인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인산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과도한 카페인 섭취도 피하시는 게 좋아요. 하루에 커피 네다섯 잔 이상 드시는 분들은 조금씩 줄여보세요. 흡연도 당연히 끊으셔야 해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방해하거든요. 금연이 어려우시더라도 조금씩이라도 줄여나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나쁜 습관, 짠 음식과 진통제 남용과 잘못된 단백질 섭취 패턴만 고쳐도 신장은 분명히 다시 회복할 기회를 얻을 수 있어요. 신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회복력이 좋은 장기거든요. 이제 남은 건 이 모든 내용을 하루 일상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은 신장을 되살리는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신장을 망치는 습관 세 가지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었는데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잘못된 상식으로 관리하면 신장은 조용히 망가집니다. 단백질은 무조건 많이 먹어야 한다거나 진통제는 별 문제 없다거나 짠 음식도 조금은 괜찮다는 생각들이 결국 신장을 서서히 파괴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올바른 방법으로 식탁을 바꾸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신장은 조용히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를 비교해보면 정말 극명해요. 짠 음식을 계속 드시고 진통제를 습관적으로 복용하면서 운동은 하지 않으시면 결국에는 투석이라는 고통스러운 치료를 받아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엉차 한 잔, 해조류 반찬 한 접시, 생마늘 한쪽을 꾸준히 드시면서 나쁜 습관들을 하나씩 고쳐나가시면 신장 기능이 점차 회복되면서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어요. 특히 부종이나 소변 거품 같은 초기 증상들이 사라지는 걸 직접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도 얼굴이 붓지 않고 양말을 벗어도 자국이 남지 않는 그런 상쾌한 느낌을 다시 되찾으실 수 있다는 얘기죠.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과 우엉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 한 잔이 여러분의 신장을 깨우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작은 변화가 쌓이고 쌓여서 큰 건강의 변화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리고 오늘 저녁 식사 때부터는 국물 요리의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반찬에는 생마늘을 조금씩 곁들여 보세요. 며칠만 지나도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내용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나이 들어서 생기는 부종이 정말 신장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들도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어요. 부종의 종류별로 구분하는 방법과 각각에 맞는 대처법까지 완전히 정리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건강관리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 말씀드린 신장 건강법도 그런 노력들과 함께 실천하시면 시너지 효과가 정말 클 거예요. 건강한 신장이 있어야 다른 모든 건강관리도 의미가 있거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나는 오늘부터 신장 지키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적어서 다짐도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한 줄 댓글이 다른 분들에게는 건강을 지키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거든요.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소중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